이월 육일 오늘의 역사. 천육백팔십육 년 영국의 왕 찰스 이 세가 사망하다. 천칠백팔십팔 년 매사추세츠주가 미국의 여섯 번째 주가 되다. 천팔백십구 년 싱가포르를 영국 동인도 회사의 무역 거점으로 삼는 내용의 협정을 체결하다. 천팔백팔십육 년 노비제가 폐지되다. 천팔백구십일 년 달튼갱에 의한 최초의 기차 강도가 일어나다. 천팔백구십사 년 월리엄 페인터가 병따개에 대한 특허를 취득하다. 천팔백구십오 년 미국의 야구선수 베이브 루스가 출생하다. 천구백 년 보어 대 영국군의 전투인 남아프리카의 바알크란스 전투가 벌어지다. 천구백십팔 년 영국이 삼십 세 이상의 여성에게 투표권을 부여하다. 천구백이십이 년 조선인에게 근대화 교육의 기회를 열어준 조선교육령 개정이 공포되다. 천구백삼십오 년 보드게임인 모노폴리 보드게임이 처음으로 판매되다. 천구백사십육 년 미소공동위원회가 설치되다. 천구백오십팔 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주전 선수들이 다수 사망한 맨엠 비행기 참사가 일어나다. 천구백육십오 년 대한민국의 개그맨 김국진이 출생하다. 천구백칠십사 년 칠십사억 원을 부정융자한 박영복 등이 구속되다. 천구백칠십팔 년 중앙정보부 대공상담소가 설치되다. 천구백팔십육 년 한국의 대중음악인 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가 출생하다. 천구백구십사 년 미국의 팝록밴드 마룬파이브가 결성되다. 천구백구십육 년 내무부 모든 재난신고를 일일구로 일원화하다. 천구백구십팔 년 워싱턴 공항 로널드 레이건 공항으로 개명하다. 이천일 년 북한 캐나다 국교를 수립하다. 이천칠 년 열린우리당 의원 스물세 명 집단 탈당하다. 이천십육 년 타이난 지진이 발생하여 백십육 명이 사망하다. 이천십팔 년 일론 머스크의 회사 스페이스X가 로켓인 팰컨 헤비를 출시해서 발사하다.